근데 이 앙금을 같이 하면 여기 걸쭉해지나요?
탈까봐요.
탈까봐.
때까지 보글보글 잘 끓여야 돼.
우리가 스프도 그렇게 끓을 때 안 저어주면 바로 들어붙어 버리잖아요.
바글바글 끓인 다음에 이거 이제 앙금 들어있는 물을 한 바가지씩 넣어서 이렇게 이제 만드는 거예요.
그러면 저 앙금은 언제 만드신 거예요?
저거는 이거를 이 앙금 앉아있는 꼭대기 물을 붓고 이걸 끓이는 거예요.
그러니까 앙금은 어떻게 만드신 거예요?
그게 이 옥수수가 가라앉으면 이 앙금이 되는 거죠.
아, 옥수수를 갈은 거.
네. 그래서 네, 앙금은 가라앉고 물은 원래 뜨고 그러면 이제 그 물을 먼저 끓여서 그렇게 해야지만 이제 이 앙금하고 같이 끓이면 불어가지고.
갈은 물을 가라앉은 앙금. 물. 예, 예. 예. 해가지고 뭐 아주
밑에 보세요.
이야, 안 끓으면 그냥 나오네.